하루의 말씀, 오늘은 창세기 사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먼저 성경 봉독합니다. 요셉은 자기 친동생을 보다가 마구 치밀어 오르는 형제의 정을 누르지 못하여 급히 울 곳을 찾아 자기의 방으로 들어가서 한참 동안 울고 얼굴을 씻고 도로 나와서 그 정을 누르면서 밥상을 차리라고 명령하였다. 밥상을 차리는 사람들은 요셉에게 상을 따로 차려서 올리고 그의 형제들에게도 따로 차리고 요셉의 집에서 먹고 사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따로 차렸다. 이집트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과 같은 상에서 먹으면 부정을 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을 같이 차리지 않은 것이다. 요셉의 형제들은 안내를 받아가며 요셉 앞에 앉았는데 앉고 보니 맏아들로부터 막내 아들에 이르기까지 나이 순서를 따라서 앉게 되었다. 그 사람들은 어리둥절하면서 서로 쳐다보았다. 각 사람이 먹을 것은 요셉의 상에서 날라다 주었는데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몫이나 더 주었다. 그들은 요셉과 함께 취하도록 마셨다. 아멘. 요셉 앞에 엎드려서 곡식을 구해갔던 요셉의 형제들은 다시 곡식을 구하기 위해 요셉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요셉은 처음 곡식을 구하러 왔던 형제들을 첩자라고 몰아세우며 만일 첩자가 아니면 형제 중 하나를 볼모로 남겨두고 다음에 올 때는 집에 있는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한다고 조건을 걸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곡식을 구하러 오는 형제들은 어쩔 수 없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함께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야곱의 모든 아들들이 함께 모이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위해 밥상을 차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 밥상은 맏아들로부터 막내 아들에 이르기까지 나이 순서를 따라서 앉게 되어 있었습니다. 한 가지 오늘 본문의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요셉은 왜 모든 형제들을 한 자리에 모으게 했으며 또한 그들 앞에 밥상을 차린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동생 베냐민을 보고 싶어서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다면 동생 베냐민을 보았으니 이제 그저 형제들이 원하는 곡식을 내어주면 되는데 굳이 요셉은 밥상을 차리게 합니다. 그리고 그 밥상은 형제들의 나이 순서에 따라 앉도록 차려놓게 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주 쉽게는 오랜만에 본 형제들에게 대접하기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동생 베냐민을 보았으니 기뻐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밥상을 차렸더라도 나이 순서에 따라 앉도록 차린 것은 분명 요셉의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각 사람이 먹을 것은 요셉의 상에서 날라다 주었다고 전하고 있는데 이건 역시 요셉의 의도가 분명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차린 밥상을 통해 요셉은 그들이 한 형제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각인시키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요? 비록 어머니는 각각 달라서 때로 투기하고 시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형제라는 것을 요셉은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인식시키고자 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말에 가족에 대한 다른 말로 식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식구라는 것은 같은 것을 같이 먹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식구를 다른 말로 식탁 공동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즉 요셉이 차린 밥상은 그들이 진정한 식탁 공동체로 한 가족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안에는 형과 동생이라는 분명한 질서가 있다는 것 또한 분명하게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음식은 요셉의 상에서 날라다 주게 했는데 그것은 요셉이 꾸었던 꿈이 완성되었음을 보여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요셉의 꿈이 모든 형제들을 살리는 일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신 것은 요셉 개인의 성공과 영광이 아닌 결국 야곱의 자녀 모두를 위한, 요셉의 형제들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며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것을 분명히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상에서 음식을 날라다 주게 함으로써 자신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형제들에게 이어지고 흐르게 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부딪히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가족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각각 자신들의 상황만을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과 형제들이 밥상을 차리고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 역시도 이전에는 서로 다투었습니다. 오죽하면 동생 요셉을 팔아넘기기까지 했겠습니까? 그들은 왜 그렇게 했습니까? 바로 자신들의 상황만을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지금 밥상 앞에 함께 모여 있습니다. 비로소 진정한 형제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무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가족은 식탁 공동체라는 것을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루 한 끼는 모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탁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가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화해가 일어나고 서로를 존중하며 가족의 질서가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요셉과 형제들의 밥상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